건축 수업 되게 중요한데 발표 누가 할래?
세계 건축의 역사에 대해서 PPT로 조사해왔습니다. 6조 세계 건축의 역사 PPT 시작하겠습니다.
야, 근데 표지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지 않아?
네. 아, 그래요?
어.
네, 건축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시기 전에 심심하다면서요?
아, 저 보노보노 뭐야? 너무 애 같잖아.
네, 건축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시기 전에
아니, 제가 어른이 되라는 게 아니고, 야, 보노보노 좀 안 보이게 해라.
아, 안 보이게요? 네, 그래서
아예, 야, 그냥 보노보노 빼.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아,
다음으로는 한옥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한옥의 특징으로는 여닫이 문과 미닫이 문이 있으며
방금 뭐야? 야, 문 다 열어봐.
네.
아, 진짜 보노보노 빼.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옥의 특징을
아니, 그냥 PPT에서 빼라고 그냥.
다음은 건축계의 불가사의 피사의 사탑입니다.
어.
피사의 사탑은 매년 기울어지고 있으며 그 기울기가 84.5도에 해당한다.
야! 아, 야, 하지 마!